여러분, 우리가 이제 한 번 정도는 읽어봤을 법한 그 삼국지에 보면은 이제 후한의 유비가 이 제갈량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그의 집을 세 번 찾아갔다, 초가집을 세 번 찾아갔다 해서 이 삼고초려라는 그런 고사성어가 생겼습니다. 유비가 성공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바로 이 탁월한 어떤 이 지략과 책사가 있었기 때문이죠. 어, 그런 면에서 보면은 참 사람을 적재적소에 세우고 또 그를 활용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어, 우리나라는 이 넓지 않는 땅에 인구가 많습니다. 아, 물론 이제 어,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 인구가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어, 출생 인구보다 사망 인구가 더 많아서 줄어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인구가 많다, 어, 그렇게만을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되면 우리나라도 많이 줄어들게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아웅다웅 이렇게 자기 어떤 소위 말하는 밥그릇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치열한 어, 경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분야가 다 치열하죠. 며칠 전 제가 이제 기사에서 보니까 이 지금 일자리를 찾지 않고 그냥 쉬는 이십, 삼십 대가 칠십삼만 명이다. 사상 최대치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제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이 청년층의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쉬는 청년이 늘어난다는 거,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만큼 여전히 이 경쟁률이 치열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직자도 마찬가지고 또 이 기업의 입장에서도 어 경쟁이 치열합니다. 왜냐하면은 더 좋은, 더 뭐 나은 인재를 이제 선발하기 위해서 경쟁이 치열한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그 한 청년의 이제 회사 공채로 와서 합격한 그 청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의 비교적 이제 큰 기업이다 보니까 이 기업의 면접을 살펴보면 이 개별 면접뿐만 아니라 또 이제 그룹 면접, 심층 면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 이, 어, 까다롭게 진행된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점수도 월등해야 되고 또 그룹으로 함께 해야 되니까 이 함께 그룹으로 한 사람들이 함께 또 협력하는 그 점수도 월등해야 되고 또 이제 각자 또 계속해서 어떻게 이 업무를 잘 감당할 수 있는지 심층적으로 면접을 본다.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좀 더 나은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마찬가지겠죠. 모든 국내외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어 정말 사람들, 정말 뛰어난 우수한 인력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뭐 아주 오래전에 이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운영하면서 정말 자신의 어 경쟁사에 있는 사람을 데려오기 위해서 사람 설득해도 오지 않으니까 그, 그 사람 때문에 그 회사를 뭐 통째로 사버렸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성공하는 그 이면에는 다 이렇게 사람이 잘 세워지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어 어떤 굉장한 이, 이, 이윤이라 그럴까, 기업은 이윤이겠죠. 그런 것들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도 마찬가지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도 어 이제 사람을 적재적소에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일을 세워가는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곳에서 적재적소에서 그 어떤 힘을 발휘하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은 분명히 사람과 다릅니다. 세상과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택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나아갈 때는 뭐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 세상적으로 탁월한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 지사 충성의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 자를 찾으십니다. 어, 죽으면 죽겠다, 이 그런 각오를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을 찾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확인했듯이 당시 이제 이스라엘은 미디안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 고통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기드온을 선택하셨죠. 기드온을 선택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어, 일을 맡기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하여금 이제 모든 그 시험, 양털의 시험을 다 끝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기드온, 하나님이 기드온을 사용하셔서 이제 미디안을 치려고 한다라는 그 소식을 들은 이 미디안의 사람들, 미디안과 동방의 사람들, 이 십삼만 오천 명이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진을 칩니다. 팔 장 십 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제 십삼만 오천 명인 게 나오는데, 어쨌든 어, 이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사들이 이스라엘 대항하여 진을 칠 때, 이때 기드온이 이제 이 미디안 군대를 대항을 해서 어, 이 나팔을 불게 됩니다. 그들을 대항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집했을 때 미디안과 싸우려고 나온 사람들이 삼만 이천 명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음성이 기드온에게 들리죠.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을 미디안 사람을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지금 아군의 숫자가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십삼만 오천 명을 대항하는데 어, 삼만 이천 명이 많다 하는 거죠. 이 고대 전쟁은 뭐 오늘날처럼 이렇게 현대전 뭐 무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아야 되는 거죠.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런데 지금 모인 숫자도 이 적군에 비하면 겨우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하나님은 지금 이 숫자가 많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니들이 만약에 전쟁에서 이겼으면은 우리가 숫자가 많아서 이겼다라고 딴소리를 할 것이기 때문에 돌려보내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 떠는 자, 이 전쟁이 무서운 자들은 돌아가라. 그랬더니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 버립니다. 삼만 이천 명 중에 절반 이상, 삼분의 이 이상이 돌아가 버리죠. 그리고 나머지 만 명 정도만 담대히 싸우겠다고 남아 있습니다. 왜 두려웠을까요? 어, 그도 그럴 것이 이 이제 적군의 숫자 십삼만 오천 명이라는 거 아마 알 텐데 이 숫자에 비하면은 지금 삼만 이천 명 너무나도 우리 숫자가 적습니다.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뭐 숫자는 둘째치고라도 전쟁에서 내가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그 전쟁을 어, 두렵지 않고 그 전쟁을 즐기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삼만 이천 명 어쩔 수 없이 징집이 돼서 왔더니 이제 두려웠던 자는 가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이때다 싶어서 도망가는 사람이 이만 이천 명이 이제 돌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듯 어떤 정말 충성스러운 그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길 자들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섬길 때 어, 어떤 어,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죠. 그럴 때 우리는 필연적으로 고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런 문제가 없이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을 할 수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아, 뭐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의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이, 우리가 신앙생활 이 길이 두렵다, 그래서 두려움의 포로가 되어버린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결코 믿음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이만 이천 명을 돌려보내라고 하신 거죠. 이 두려움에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만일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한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버리면은 이 전염성 때문에 두려움은 사람들에게 급속도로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전쟁도 치르기 전에 이미 싸움에서 져버리게 되는 것이죠. 또한 어, 두려움이 생기면은 사람들은 인간적인 방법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 이 열왕기하, 새벽에 열왕기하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히스기야 왕, 지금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보고 있는데요. 히스기야도 앗수르가 유다의 여러 성읍들을, 마흔여섯 개의 성읍들을 점령하고 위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그 순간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 히스기야가 사람을 보고 두려워하죠. 그러면서 이제 그 조공을 바치겠다고 우리를 떠나가라. 그러면서 은 삼백 달란트, 금 삼십 달란트, 정말 어마어마한 이 양의 조공. 그래서 성전 문, 심지어 성전 기둥에 있는 금까지 다 벗겨서 조공을 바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 왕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물러가지 않고 오히려 더 이제 이 예루살렘을 내놔라 라고 이렇게 어, 더 이제 공격하는 그런 형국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까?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문제에 집중하기 때문이죠. 지금 당장의 문제에 집중하기 때문에, 장애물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만을 바라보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본다고 하면은 이 땅의 것들을 쉽게 어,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장애물 앞에서도 담대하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근시안을 가지고 있으면 어, 앞에, 바로 앞에 있는 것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조금만 더 눈을 들어 조금만 영의 눈이 열리면은, 우리의 눈이 좋다고 하면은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만 앞에 있는 것 때문에 당장의 문제에 초점을 맞춰서 그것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는 이 믿음의 눈, 믿음의 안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사람들은 얼마나 담대한지 모릅니다. 그 거인 골리앗 앞에서 이 소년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과 모든 군대의 이 군인들, 정말 용맹스러운 군인들, 사울도 정말 사람들보다 등치가 크고 정말 장대했지만은 그 골리앗 앞에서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골리앗 한 사람이 벌벌 떨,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는 그 상황에서 믿음의 용사 다윗은 이 소년이죠. 아직도 스무 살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쟁에도 나갈 수 없는 그 다윗이 비록 골리앗이 앞에 있지만 골리앗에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닙니다. 이 골리앗도 하나님의 크신 하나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 골리앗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었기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이 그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 다윗과 같은 용맹으로 하나님 장애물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용기를 가지고 있는 자를 찾고 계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욕을 먹는다 하더라도 고난을 당해도 좋다라는 그 마음으로 매일 결단하는 그 신앙의 길. 그래서 나는 어떠한 순간에도 이 신앙의 길을 따라가겠다, 나아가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에 서겠다. 여러분, 그 결단 있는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확실하게 아는 그 자를 찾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이 삼만 이천 명의 이제 지원병들 중에 용기 있고 담대한 사람 만 명이 남았습니다. 물론 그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겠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대단한 자들이죠. 그들을 어 정말 내 목숨을 아끼지 않고 있던 어떤 일사각오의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직도 이들의 숫자가 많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테스트를 하죠. 물을 먹여라. 어, 가서 물을 떠먹는 방법을 통해서 사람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음, 오 절 육 절을 한번 볼게요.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지금 이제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면은 군사들이 나눕니다. 한쪽은 이제 어, 쪼그리고 앉아서 좌우를 살피면서 물을 손으로 떠서 마시는 그룹이고, 다른 한 그룹은 그냥 정신없이 물을 마시는 그룹입니다.
전후 좌우를 주시하면서 물을 마시는 사람들은 삼백 명이었고 나머지 구천칠백 명은 정신없이 물을 마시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다시 어, 정신없이 물을 마신 이 구천칠백 명을 어, 제외하고 삼백 명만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삼백 명을 선택하셨습니까? 이왕 뭐 한번 내가 그 기적을 베풀 테니 적은 숫자를 좀 세우겠다. 단순히 적은 숫자의 그룹을 선택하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두 그룹의 물 마시는 방식이 겉보기에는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실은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삼백 명의 숫자는 어, 자신의 사명을 알았습니다. 구천칠백 명 나머지 사람들은 자신들이 할 일이 물을 마시기 위한 모인 것도 아닌데 지금 당장 물 마시는 일에 정신이 팔려서 물만 허겁지겁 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삼백 명의 그룹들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물을 마시더라도 혹은 적군이 오는 건 아닌지 누가 오는 건 아닌지 주변을 좌우를 경계하면서 물을 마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용기 없는 자도 사용하지 않으시지만은 하나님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모르는 자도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충성하는 사람, 정말 귀한 사람입니다. 우리의 모든 직업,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그 생업의 현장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현장이다라는 것을 생각하십시오. 뭐 소방대원들은 그가 정말 사람을 구하기 위해 불 속에 뛰어들 때 얼마나 그를 통하여 많은 생명이 구원을 받게 됩니까? 뭐 비단 소방대원들뿐만 아니라 뭐 경찰, 군인, 뭐 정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정말 그 일을 그곳이 내가 충성해야 될 것이다. 근데 바로 해야 되겠죠. 올바른 길을 선택해야 되겠죠. 올바른 일을 하면서 그것이 내게 주어진 사명이다 생각할 때, 그리고 그곳에서 충성할 때 우리 사회는 더 환해지고 밝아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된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녀들로서 우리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신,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비록 내가 뭐 어디 아프리카나 어디 가서 큰 선교를 하는 그런 대단한 일을 하진 않더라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 사명을 주셨습니다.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명이 있는 자는 데려가지 않으신다. 바꿔 말하면은 아직도 하나님은 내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이 땅에 두셨습니까? 만약에 우리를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데려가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럼에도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 여전히 지금 이 땅을 살아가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조금 뭐 하는 거 봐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잘못하는 것 같으면 다시 구원해서 탈락시키기 위함입니까? 아니죠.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은 분명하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사단의 세력, 마귀의 세력과 싸우고 그리스도를 널리 전파해야 되는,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말씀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사명은 무엇입니까? 어, 주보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제 어, 광고를 내고 이제 태신자 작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작정서를 써서 어, 제출하십시오. 어, 그냥 뭐 아이고 내가 이번 전에 뭐 해봤다, 뭐 안 되더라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우리가 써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라는 그 마음으로 어, 쓰십시오. 그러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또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그 마음의 문을 열도록 함께 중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생명을 전도하는 이것들은 하나님이 땅, 우리 이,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입니다. 생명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여러분 우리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귀한 사명입니다. 최우선적인 사명이다라는 것이죠. 이게 아니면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함이 아니면은 우리 교회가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 모두가 애쓰고 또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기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다, 그 생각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들을 보고 계시고 또 기억하고 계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의 그 마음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대적 마귀와 싸우고 세상에 그리스도를 널리 전하는 그런 사명을 기쁘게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또 직장에서, 우리의 사업터에서, 여러분이 속한 모든 곳에서 그 삶의 영역에서 우리가 말과 함께 또 행동으로, 삶으로 그렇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또 한번 볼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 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의 테스트를 통과하고 남아있는 사람 삼백 명입니다. 여러분, 이 숫자는 처음에 지원자 삼만 이천 명에 비하면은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숫자죠. 그리고 첫 번째 테스트를 통과한 만 명에 비해도 겨우 삼백 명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현재 기드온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미 하나님의 시험을 이제 양털 시험을 거쳐서 왔긴 했지만은 그래도 마음이 좀 불안하지 않을까요? 또 최종 삼백 명은 어떠했을까요? 여러분이 이 삼백 명이다, 우리가 용사라고 뭐 기드온과 삼백 용사 그러지만은 사실 이들은 용사입니까? 그냥 선발된 자들인데, 여러분 이 삼백 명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아차, 이거 숫자가 너무 적은데 이 숫자로 미디안을 이길 수 있을까? 여러분 다 믿음이 그렇게 뛰어난 자가 있을 것도 아니고 호기 있게 용기 있게 나섰지만은 이제 숫자가 너무나도 줄어든 것 때문에 오히려 아이고 나도 차라리 탈락했으면 좋았을걸, 근데 후회 같은 게 들지 않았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군의 숫자가 너무나도 적습니다. 초라합니다. 이런 기드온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일을 한 가지 더 꾸며주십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이제 기드온에게 네 부하를 데리고 그 밤에 몰래 이 적진을 한번 정탐하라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부하 한 명과 함께, 부라라는 부하와 함께 몰래 적진에 들어가게 되고 그, 그곳에서 이제 그 적진에서 그 적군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적군의 대화를 통해서 기드온은 아, 적들이 지금 완전히 두려움에 휩싸였구나, 패배감에 휩싸였구나. 십삼만 오천 명이라고 말하지만은 그 숫자가 그렇게 많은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패배감에 젖어 있구나, 두려움에 붙잡혀 있구나를 보게 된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우리가 함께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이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어, 꿈을 꿨는데 꿈에 보리떡이 미디안의 진영에 굴러 들어왔다. 그것을 쳤다. 그런데 이 꿈보다 해몽이, 해몽이 더, 이 친구의 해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자신들이 싸움에서 질 것이다. 미디안, 미디안, 기드온의 칼이 그들을 다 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겨주셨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기드온은 이들의 대화를 듣고, 아, 이 숫자가, 아, 이 전쟁이 숫자의 싸움이 아니구나. 숫자가 많다고 이기는 것이 아니구나. 이 전쟁은 이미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승리하신 전쟁이구나. 그러면 우리 삼백 명은 무엇을 하는가? 가서 전리품만 취하면 되는구나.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아니지만 십오 절 이하에 쭉 보면은 기드온이 이 모든 사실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경배하며 그 삼백 명의 사람들, 용사들이죠. 이제 그들과 함께 담대하게 나아가서 승리하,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그런 삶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아니면은 내 자신을 신뢰하며 살아가느냐. 여러분 어느 쪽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생각, 내 경험, 내 이성, 내 판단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입니까? 이 두 갈등이 만일 나를 신뢰하는 삶으로, 나를 신뢰하는 그런 것으로 끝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자꾸만 내 생각대로, 내 생, 내 경험대로, 내가 주장하는 판단대로 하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그거 기준은 세상과는 다르죠. 세상이 인재를 고르라고 하면은 학벌을 봅니다. 배경을 봅니다. 또 지혜와 지식과 뭐 여러 가지 인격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뛰어난, 세상적으로 뛰어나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셨을 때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의 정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충성하겠다. 합신에 보면은 지사충성이라고 크게 이 판에 적어졌는데 그 지사충성, 그 마음으로, 그 담대함으로, 그 다음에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우리가 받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찾는다. 그리고 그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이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다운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아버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아버지 질사각오의 정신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사명감에 불타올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